솔직히 계속 엄마라는 거 새끼.
자, 보세요.
뭐라 이거?
주의해야 될 수동태 부분인데요.
몰라, 계속 옆에서 엄마만 하고.
주의해야 될 수동태 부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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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일깨워라.
우빈아, 일어나지. 엄마가 밥 먹어.
어우.
일어나라. 자, 주의해야 될 수동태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수동태는요, 반드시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어떤 문장을 만들었을 때 이렇게 비동사 플러스 피피를 만들죠. 그러면 지금 네,
아, 앞에 보라고 김원태.
자, 이렇게 만들었을 때 원래 문장에 있던 주어가 맨 뒤로 가면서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by 플러스 목적격 형태가 되죠. 그죠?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수동태 문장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들 때 보다시피 비동사 플러스 피피인데 by가 아니고, 아니 by가 아니고 전혀 생뚱맞은 다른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about이나 또는 with나 wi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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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o, of나 from, with, at 이런 식으로 by가 아닌 다른 전치사가 뭐뭇에 의해서란 말 할 때 들어가는 거.
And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준혁아. 외워야 되겠죠, 이런 거는. 예. 자, 일단 무엇 무엇에 의해 무엇을 걱정하다는 말씀 be worried
about.
about죠. 자, 무엇 무엇에 만족시키다가 아니고 만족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만족하다 be satisfied with죠.
Be satisfied with.
다음 무엇 무엇으로 덮여 있다 be covered with죠.
Cover with.
무엇 무엇에 놀라다 be surprised at입니다.
Be surprised at.
다음 무엇 무엇으로 가득 차 있다 be filled with.
Be filled with. 이거 했잖아요.
잘했습니다. 자, 즐거워하다는 무엇 무엇에 의하여 즐거움 받는 거니까 be, 자, be pleased with.
Be pleased with.
다음에는 무엇으로 붐비다 be crowded with.
Be crowded with.
다음에 무엇으로 만들어지다.
Made of.
자, 근데 여기는 왜 두 개입니까? Be made of하고 from은 뭡니까? 이거를 잠깐 적어 드릴게요. 자, be made 뒤에 우리가 of를 쓰는 경우와 from을 쓰는 경우 좀 달라요. 무엇 무엇으로 만들어지다 그랬죠. 그런데 이 뒤에 나와 있는 재료가 이 뒤에 나온 재료가 그냥 모양만 변하는 경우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of가 되는 경우, 아, from이 되는 것은 화학적 변화라고 내가 적을게요. 자, 어떤 차이냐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그, 그 반지는 만들어져 있습니다. 금으로. 그럼 금이라는 성질이 바뀝니까?
아니요.
그래서 그냥 of를 쓰겠죠. 그런데 만약에 우유는요. 자, 우리가 알고 있, 아이고, 우유가 아니고 치즈죠, 치즈. 치즈는요, 우유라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할 때는 우유하고 치즈는 일단 성질 자체가 액체, 고체이기 때문에 전혀 다르죠.
우, 우, 우유랑 뭐였대요?
예. 치즈.
치즈 우유.
아, 그렇구나.
어?
아.
그런 경우는 우리가 from을 씁니다.
예.
자, 무엇 무엇으로 만들어지다는 말을 쓸 때는 각각 그 뒤에 나와 있는 재료가 모양만 변할 뿐이지 그 성질이나 그것도 변하지 않을 때는 of를 씁니다. 하지만 완전히 다 달라져. 예를 들어 우리가 보는 이런 유리 같은 것은 모래로 만듭니다. 모래를 가열해서. 그러면 완전 다른 형태죠. 그럴 때는 from을 쓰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한 경우가 차이가 있다는 거. 하지만 그거를 막 깊이 있게 들어가서 이게 무슨 뭐 화학적 뭐 원자, 분자 따져가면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볼 건 없습니다만,
금으로 녹여서 하잖아. 뭐, 뭐, 뭐 하는
아, 모양 지금
갑자기 과학이야.
뭐를?
성질이 바뀌진 않는다고. 모래하고 유리하고 성질이 같아요? 아니잖아요.
뭔지 알지?
근데 금하고 금반지는 어때요? 성질이 같잖아요. 그런 거는 우리가 of를 쓴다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일단 이거 적으세요.
우리 너무 많이
요거 그래서
정말 만들 녹여서 만드는.
이어서 계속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무엇 무엇에 관심이 있다. 이거 굉장히 많이 했죠. Be interested in, 이거는 거의 외웠을 거야.
인,
그 다음에 be known은 알다가 아니고 알려지다인데 이때 to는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입니다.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당장은 이것만 할게요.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넘어갑시다. 자, 주의해야 될 수동태라는 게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자, 우리 책에 나와 있는 요 단어입니다. 바로 동사구라는 건데, 동사구가 뭘까요? 동사구라는 게 뭐냐?
옛날, 옛날
동사구라는 게 뭘까?
동사구요?
어.
동사구? 구.
구라는 것은 하나, 우리가 한 개 이상의 단어가 모였을 때입니다. 한 개 이상의 단어가 모이면 그게 구가 돼요. 오케이? 그러면 예를 들면 우리가 여기 책에 나와 있는 단어 중에 뭐 sweep라는 sweep. Sweep는 뭔가를 쓸다인데 sweep away 하면 다 쓸어버리다는 뜻입니다. Sweep away. 우리 그 야구 같은 거 보면은 뭐, 뭐 sweep한다는 뜻 쓰는 거 그 단어가 이거야. 알았어요? Winning 시리즈 있고 할 때 sweep하단 말이 이 단어를 씁니다. 다 쓸다. Sweep은 쓸다는 뜻인데 sweep away는 쓸어서 다 없애버리는 뜻이에요. 그러면 쓸어서 없애버리는 뜻 쓰려면 반드시 이 sweep이란 단어와 away란 단어가 반드시 뭐가 돼야지? 합해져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뜻이 되죠.
또 하나 예를 들어서 look이란 단어는 뭡니까? 보다죠. 그런데 이것과 after라는 단어가 합해지면 전혀 다른 뜻이 됩니다. 무슨 뜻입니까? look after는 돌보다, 돌보다.
뭔 자세히 보다야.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두 단어는요, 쉽게 말해서 뭡니까? 두 개의 단어가 모여야만이 우리가 원하는 동사의 뜻을 갖게 되죠.
네.
그러면 이거는 뭐라고 해요? 동사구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동사구는 쉽게 말해서 하나의 단어가 아니고 최소한 두 개나 또는 세 개의 단어가 모여서 어떠한 동사의 뜻을 만드는 경우.
두 개 이상이잖아요.
그럼 이거 말고 또 있죠. look after랑 같은 뜻 뭐 있어요?
그러면은 한 개 이상이 아니라 두 개 이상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Take care of라는 단어도 하나, 둘, 세 개가 모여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돌보다는 뜻을 갖게 되죠.
Of 돌 알
그리고 또 동사 구라고 그래요. 이해되나요? 무슨 말인지? 자, 이렇게 쓰이는 경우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자, 이거는요, 예를 들어서 해드릴게요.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 <clears throat> turn은 돌리다는 뜻입니다. 그죠? 그런데 turn과 off가 합해지면 하나의 뜻으로 뭔가를
끄다
끄다라는 동사죠. 그럼 뭐냐, 이 두 개가 모여야지 동사가 되지, 동사가 되겠죠.
of of
여기까지가 동사입니다. 자, 주어는 누굽니까? 나의 아빠죠. 자, 아빠가 주어, 동사는 껐다. 뭐를 껐어요? 라이트를. 이게 전등이 전등. 이게 목적어죠. 그리고 나머지. 이거를 수동태로 바꾸려면 우리가 목적어에 해당되는 뭐가? The light가 문장 맨 앞에 가는데 나의 방 안에 있는 라이트이기 때문에 이게 두 개가 하나가 되는 거야. 하나의 뜻으로. 그래서 나의 방 안에 있는 그 뭐가 등이, 이게 문장이 뭘로 되겠어요? 주어로 바뀌겠죠? 원래는 뭐였는데? 목적어였는데. 그러면 my father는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맨 뒤로 보내죠. 어떻게? By my father. 뭐 남았어요? Turn off란 단어를 우리가 수동태로 만들려면 반드시 뭐하고 뭐가 필요해? 비동사 플러스 피피입니다. 그죠? 그럼 비동사는 지금 뭘 써야 될까?
was
앞에 문장의 동사가 과거니까 was나 were 중에 하나인데 문장의 주어가 누굽니까?
was was
The light 하나죠? was입니다. 피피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turn off는 turn은 과거분사 존재해요. turn, turned, turned. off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ed 붙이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단어는 turn이라는 동사 부분만 피피 형태로 만들고, 하지만 off가 없으면 이 문장은 전혀 다른 뜻이 되니까 두 개는 항상 같이 따라다닙니다. 알겠나? 이렇게 동사 구의 형태, 다시 말해서 두 개, 너희 말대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동사의 뜻을 쓰는 경우는 수동태를 만들 때도 이것들이 따로 분리가 되면 안 되고 같이 붙어서 가요. 단! 피피는 그 동사 구 중에 동사 부분에 해당되는 것의 과거 분사만 바꿔 쓰면 됩니다. 자, 이해됩니까? 일단 이거 적으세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 이제 여러분이 어, 여기 재밌는 단어가 있어요. 난 이, 이 단어를 좋아합니다. run은 달리다죠.
네.
run over는 위를 밟고 가는 거야. 자, 이렇게 사람이 누워 있어요. 그랬더니 자동차가, 트럭이 이 사람을 사뿐히 슬뿐히 덜컥 밟고 가는 거죠.
어, 쌤 이런 거 좋아해요?
치는 겁니다. 우리로 말하면 그 치고 지나가는 거야.
뺑소니.
아, 뺑소니는 그리고 도망가는 거고 모르고 밟고 갈 수 있잖아요.
<laughs>
물론 그런 일이 별로 없겠지만, 근데 뉴스 보면 나와요. 뭐 술 먹은 아저씨들이 갑자기 무슨 뭐 길바닥에 대자로 누워있다가 차에 밟혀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
진짜요?
오. 자, 그래서 항상 술 먹으면 집에 가서 자라 라는 그런 얘기죠, 이게. 어쨌든 이런 단어도 원래 run은 달리다죠. 하지만 이 두 개가 들어가야지 우리가 알고 있는 쳐, 치고 지나가다는 뜻이 됩니다.
엄마
자,
시골 지나갔어요.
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치다 이렇게 쓰죠.
잘 맞아.
런오브가요?
어, run over가 뭔가 누군가를 치다.
치다.
아니 이게 뻥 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치고 그덕 지나가는 거죠. 오후, 끔찍하네.
우와.
다음 갑니다. 다음. 자, 주의해야 될, 우리 팔 번까지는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오늘 그, 그, 그 문법밖에 아니에요?
응? 아니요.
삼십 분 남았어요.
오늘 삼십 분 추가하겠습니다.
와,
예?
삼십 분 추가하겠습니다.
아, 어,
왜요? 힘들어요?
너무 좋았어요.
예. 야, 선생님 문법 너무 힘들어요, 지금. 여기 문법만, 문법만 계속 하니까 힘들어요.
내일도 있는데,
뭘 한 게 없는데 오늘?
예?
좋아요. 그러면 칠 번까지만 할게요.
어,
팔 번은요, 어차피 조금 중요해서 이거는 따로 또 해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칠까지만 할게요.
내일 와서 하는 거니까.
자, 이거는 뭐냐면 영어에서 우리가 이, 이걸 뭐라 불러요?
예.
should를 조동사라 부르죠. 조, 조동사는 수동태를 만들어도 어디 다른 자리에 이동하질 않아요. 알겠어요? 그럼 이런, 이런 게 있죠. should라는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이거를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하면 여전히 should는 그대로 들어가 있대 뒤에 있는 뭐만? 동사만 수동태로 만들어요. 그럼 뭐가 되겠어? 비동사 플러스 피피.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이 be라는 건 우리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요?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무조건 be의 형태 그대로 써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이것도 하나 만들어 볼게. B번에 일 번.
아, B번에 이 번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 여기에는요, 주어가 뭡니까? we지요. 동사는요, 제대로 말하면 must not forget까지예요. 우리는요, 잊어서는 안 된다죠. 뭐를? 그의 생일을 다시. 그럼 일단 그의 생일이 일단 이게 문장의 주어로 가야겠죠. 자, his birthday. 자, 중요한 건 우리가 we는요, 맨 뒤로 보내버립시다. By us.
와, 이거
뭐 남았냐? 요거제.
must not forget.
자, 우리가 수동태를 만들려면 기본적으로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바꿉니다.
오케이.
그런데 여기에 쓰인 이 must란 조동사는 수동태가 돼도 절대 자리를 못 바꿔요. 그래서 그 자리 그대로 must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뭐만 바꾼다는 얘기야? Not forget인데 어 문제가 있지. 왜? must의 부정문은 must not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뒤에 not도 여전히 써줘야겠죠. 그럼 뭐가 남았어 이제?
B
forget란 단어를 이 자리에 비동사 플러스 피피 넣어야 돼요. 그럼 뭐가 들어가야 될까?
B요.
비폴 같은
B.
왜 be가 그대로 들어가나?
정사.
must가 조동사니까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죠.
must 원형.
그래서 forgotten을 쓰시면 B번에 이 번 문제는 해석이 됩니다.
이거 꼴가시다.
Forget, forgot, forgotten입니다.
종은 종은 마지막 말이에요.
forgot은 gotten을 쓰셔야 됩니다. forgot은 동사, 과거 분사가 아니에요.
늘 종은 마지막인데.
forgotten을 써야 됩니다.
네.
어, 마지막에 나랑 내일부터 새로 시작이에요. 자, 자,
<laughs> 송별회 해야 된다. 그러니까 홍별해.
어, 송별회 원래 여덟 시 반부터.
성별해. 자, 일단 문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 남았는데 오늘 하기에는 좀 나도 힘들 것 같고 집중력 떨어져서 안 되겠으니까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합니다.
아니, 진짜 한 판 쉽다.
여기까지 숙제 해갖고 오도록.
진짜 한 판 쉽게 됩니다. 몸 표정 보면.